자, 오늘의 카페 을지로에 위치한 적당.
응.
적당은 양갱 맛집으로 유명한 곳이야.
신기하다. 양갱 맛집?
양갱 맛집이니까 한번 들어가 보자.
그래. 설명이 짧네. 아니야, 저 안에도 있는.
충분해. 여기도 한번 해야지.
이거 너무 여기만의 특색.
그치.
응.
자, 오늘의 주문한 메뉴가 나왔어. 오늘은 우리가 양갱 2개 시켰고 과일차 하나는 아이스고 하나는 따뜻한 거 시켰어. 요게 밀크티 양갱이고 그 다음에 요게 흑당 양갱이야.
오, 저건 처음 먹어봐.
양갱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그 중에서 좀 맛있어 보이는 걸로 골랐어.
응.
여기 양갱의 크기는 손가락이 이 정도니까 이 정도.
응.
사실은 한 입 크기밖에 안 돼. 근데 이게 하나에 한 2,800원에서 3,500원 정도 하니까 사실 양갱 가격이 좀 비싼 편인 건 사실이야.
맞아. 어.
하지만 양갱을 주력으로 하는 곳이니까 뭘 할 수는 없고 또 맛있기도 하고, 또 이 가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컨셉이야.
응. 응.
마치 옛날에 뭔가 이렇게 상을 내오는 것처럼 요렇게 식으로 해놓은 거.
응. 맞아.
포크도 상당히 올드해.
맞아.
포크도 올드하고 딱 한 입거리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간식으로 만든 것 같아.
나무 포크. 맞아.
그래서 이런 컨셉도 되게 재밌고, 책상은 사실 손가락 하나만 날려도 그냥 날아갈 것 같은 크기밖에 안 되거든.
응.
느낌 있게 만들었다.
잘못하면 <laughs> 부러질 것 같아.
그치?
어, 여기 약간 갬성이지 뭐.
그치, 양갱 감성.
어, 양갱.
자, 한번 먹어보자.
내가 한번 잘라볼게.
잘라봐.
그냥 으스러져. 푹 하면 푹 잘리는 이런 느낌? 안 떨어져.
안에 뭐가 있나? 안에 아무것도 없구나. 이게 밀크티 양갱이니까 안에 아무것도 없을 것 같고, 얘가 약간 뭐 있을 것 같긴 한데,
흑당 양갱? 응. 얘 한번 해볼까?
먹을 때 저 검은색 있는 부분하고 아닌 부분하고 잘 혼합해서 먹으래.
응. 응. 응.
그러니까 아마 잘 잘라서 먹으라는 뜻 같아.
근데 여기는 검정색이 몰려있는데?
그럼 그냥 한 입에 먹자. <laughs> 귀찮다.
일단 한번 잘라볼게. 여기 위주로.
아, 이게 이렇게 되어 있다.
여기 약간 좀 몰려있네.
응, 응.
단계 좀 몰려있어. 밀크티가 더 맛있을지 한번 먹어보자.
그래.
자, 오늘 카페 총평.
응,
적당은 양갱이 맛있는 양갱 맛집 카페인데 오늘 먹었던 밀크티 양갱이랑 흑당 양갱 둘 다 너무 맛있었고 여기 인테리어 너무 특색 있어서 뭔가 한식스러운 디저트를 파는 곳 같은 느낌이 들어.
응.
그리고 양갱 가격은 3,000원대로 좀 비싼 편이긴 하지만 워낙 맛있고 주변에서는 이런 디저트를 파는 곳이 없잖아.
맞아.
그래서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. 주차는 2시간 무료고 웨이팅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좀 적절한 시간에 와야 될 것 같아. 적당한 시간에.
아, 그래서 적당이잖아.
그렇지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카페로.
그래.